오늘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이십 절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가나안 땅을 향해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집트의 바로 왕이 정예 군대인 전차 육백 대와 많은 마병들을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들의 앞에는 파도가 넘실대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는 상황에 꼼짝없이 갇히고 말았습니다. 두려워서 울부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성경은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군대와 홍해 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절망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자 그들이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살아왔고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건이란 뜻입니다. 더 깊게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빠른 길인 지중해안 도로로 인도하지 아니시고 가려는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이끄셨습니다. 이것이 이집트의 바로왕과 백성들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헤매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보았던 바로와 이집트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의 손익계산을 따지고 보니까 노예를 잃어버린 손실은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추격하기로 마음을 바꾸었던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홍해로 인도하시고 이집트의 왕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쫓아오도록 만들었을까요? 이 질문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홍해로 바로로 하여금 따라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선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려고 그렇게 유도하셨고 추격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닷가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게 하려고 인도하셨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싶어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이 본문 앞에 서게 하고 우리를 홍해 바닷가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열심히 노를 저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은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바다의 전문가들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노를 저어도 구원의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그 풍랑이는 바다로 예수님께서 걸어오시는 그 장면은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다가 빠져들어가고 예수님의 책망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장면을 읽을 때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드는 가장 먼저의 생각은 어떻게 바다를 걸을 수 있을까? 어떻게 그 파도를 잠잠하게 하실까? 우리의 눈은, 우리의 귀는 거기에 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제자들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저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성경이 관심하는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관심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려고 우리를 홍해 바닷가에 세우신다는 겁니다. 문제 해결도 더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십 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 군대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녹아내려 버렸습니다. 뒤에 이른지라 애굽의 군대가 달려오는 모습을 묘사하는 말입니다. 희망이 모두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입술이 떨리고 가슴이 녹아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두려움으로 울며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부르짖음이 기도였으면 좋겠지만 그냥 우는 겁니다. 무서워서 부르짖는 겁니다. 그 내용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문제가 생기자 드디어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지도자인 모세를 향해서 원망의 화살을 날렸습니다. 애굽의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아니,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냈습니까? 하나님이 이끌어내시지 않으셨습니까? 실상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적인 신앙을 표현한 겁니다. 불신앙적인 불만을 표현한 겁니다. 문제가 생기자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불신앙적인 말들이 마구마구 쏟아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서 많이 하기도 하고 듣기도 했던 말입니다. 맞습니다. 어릴 때 부모에게 종종 했던 말이 이런 말입니다. 왜 나를 이렇게 낳았어? 왜 내 인생에 간섭이야? 나를 그냥 내버려둬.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살게 내버려두라는 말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좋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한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누가 구원해 달래? 누가 키워달래? 똑같은 말이죠. 예수 믿기 전에는 구원받고 천국 가야 하니까 믿었는데 막상 믿고 보니까 만만하지 않습니다. 주일을 지켜라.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예배는 둘째치고 용서해라, 사랑하라, 봉사하라. 힘들어서 죽을 지경입니다. 차라리 믿기 전에 내 마음대로 살 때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십이 절 후반부는 이들이 어떠한 사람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사람이란 이런 존재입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조금만 힘들면 본색이 드러나는 존재입니다. 과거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비교하는 존재입니다. 원망의 화살을 날리는 존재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우리 삶 가운데 배어있는 습관도 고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로 뿌리가 박힌 노예 근성이라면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죽는 존재들보다는 차라리 애굽 사람을 섬기는 편을 택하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벽가마 연지 속에 사는 것보다는 광야에 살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하지 못하였을까요? 근데 왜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이렇게 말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어려움이 조금만 생기면 두려워하면서 불평하고 과거와 비교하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보다 세상을 섬기며 사는 것을 선택하는 것일까요? 사람이 못나서가 아닙니다. 정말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모세가 백성 앞에 나서면서 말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인데 이 말씀을 여러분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끼리 한번 읽으면서 들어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십삼 절과 십사 절이 복음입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들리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두려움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습성입니다. 산전수전 다 겪었던 모세의 후임자 여호수아도 두려워했습니다. 떨었습니다. 이 말을 깊이 생각해 보면 사람은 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눈앞에 바라보는 것만 바라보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의 파도가 넘실대는 그 바다를 바라보지 말고 그 파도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이 말은 그냥 부동자세로 가만히 있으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신앙의 자리를, 믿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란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도망하지 말고, 원망과 불평을 말하지 말고, 과거를 끄집어내지 말고, 떨지 말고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라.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텐트를, 장막을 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불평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 그러므로 여러분의 앞에 홍해가 있다면 일단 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불평하는 것, 원망하는 것, 비교하는 것, 사람과 비교하고 과거와 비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첫 성이 큰 여리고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처방은 매일 한 바퀴씩 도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도는 겁니다. 우리 눈에는 그 장면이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지만 매일 한 바퀴 돌기 이전에 꼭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아무 말 하지 않는 겁니다. 아무 말 하지 않는 겁니다. 입을 닫은 후에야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싸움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일이 하나님 앞에 침묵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믿음으로 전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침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홍해가 있습니까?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입을 열지 마십시오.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묵묵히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고 나를 그 자리에 단단히 묶어 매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입을 닫고 복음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장막을 걷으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장막입니까? 그냥 텐트가 아닙니다. 두려움의 장막을 걷어버려라. 그리고 홍해를 향해서, 넘실대는 파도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라. 그렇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지만 택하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 역사의 주인공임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바다가 갈라지고 바닥이 드러나면 물에 깊었던, 물에 깊게 있던 깊은 부분은 진흙이나 수렁과 같이 사람이 걷기에는 어려운 땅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이 마른 땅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신 새로운 길을 통해서 태어난 백성이 새로운 백성입니다. 그 백성들의 정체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얻으시는 겁니다. 애굽에 많은 신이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나타내고자 하는 것은 수많은 신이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는 우리의 미래를 바라보는 이유이기도 한 겁니다. 십구 절 말씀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 진이란 말은 군대 용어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아무리 볼품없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용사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진영 앞에서 인도하던 구름 기둥이 이제는 이스라엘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뒤편으로 옮겨갔습니다. 지금도 보호하시지만 앞으로도 보호하시고 지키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애굽 진영은 흑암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진영은 밝음으로 가득했습니다. 기쁨과 생명이 넘쳤다는 뜻입니다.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온 세상이 흑암으로 가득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곳은 밝은 곳이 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걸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인생의 홍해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뜻하고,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하나님의 구원을 뜻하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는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육 절은 분명하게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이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홍해 앞에 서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탄생시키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게 하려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앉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천이십삼 년 또 앞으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든지 홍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과 의심을 던져버리고 찬양과 예배라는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세상 사람이 모두 절망하고 탄식하고 소망이 없다고 그렇게 부르짖을 때 하늘의 소망으로 많은 사람을 붙잡아주고 살아가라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겨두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늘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지만 그 목적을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도 믿음 없는 사람처럼 울며 부르짖으며 떨며 두려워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우리를 향해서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도망하지 마십시오. 떨지 마십시오. 묵묵히 자리를 지키십시오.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미래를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상황에 마주하기도 합니다. 정말 극한 질병을 만나기도 하고 불의의 사고와 아픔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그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가만히 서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인이시고 온전케 하시는 분인 예수님을 바라보고 조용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놓인 홍해도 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신앙인, 그런 축복의 이천이십삼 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